안녕하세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매물은 인천 오류동 검단 일반산업단지 매매입니다. 도로 코너에 있는 공장으로 대지면적 1345평, 연면적 1040평으로 건폐율 39%인 마당이 넓은 공장입니다. 본 공장은 기계 제조, 정밀 가공을 하는 업체로 호이스트 2.8톤 3기, 화물 리프트가 설치되어 있으며 동력은 800kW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인천 서구 오류동 검단 일반산업단지 해당 부지는 고무, 금속 가공, 전자, 의료, 전기, 기타 기계, 가구 제조업 등 업종 코드가 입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 공장은 샌드위치 패널 자재를 사용하지 않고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해 더욱 튼튼합니다. 건물의 2층은 층고 3m이며 제조가 가능한 공간과 사무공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사무공간에는 대표실, 회의실 등 사용할 수 있도록 공간 구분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협력업체 미팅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